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 일하신다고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너무 살기 힘듭니다. 하루하루 열심히 일해도 어떻게 먹고 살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. 우리 서민들은 진짜 하루하루 못 주고 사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열심히 일해도 낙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말입니다. 저희들이 이렇게 아침 새벽부터 나가서 밤늦게까지 일하고 나, 나라에 세금을 꼬박꼬박 내지 않습니까? 그죠?
이번 역은 물만골, 물만골역.
근데 제가 사는 해운대구의 구의원이라는 사람들은 우리가 꼬박꼬박 납부한 세금으로 육 개월 만에 일억 칠천만 원 두바이, 스페인으로 국민 세금으로 여행을 갔, 여행을 다녀왔습니다.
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물만골, 물만골.
여러분들 구의원들이 많은 사람인 줄 압니까?
The doors are on your right.
그냥 한 달에 두 번, 세 번 구의원 출근하고 월급을 한 달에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나라 세금으로 꼬박꼬박 받아갑니다. 그리고 구의원들은요, 자기 사업을 또 따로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자기 가게 하는 사람도 많고요. 무슨 건설회사라든가 어, 갈비집, 식당도 크게 하고 있습니다. 그런 거 해서 돈 벌고요. 또 나라 국민 세금에서 한 달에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월급 받아갑니다. 또 거기다가 일 년에 한 번씩 나라 돈 국민 세금으로 세계 일주 여행 다닙니다.
출입문이 닫힙니다.
해운대구 의회 사람들은 올해는 어디 다녀왔냐면 육 개월 만에 두바이, 스페인 일억 칠천만 원 들고 갔다 왔습니다. 여러분 지금 보십시오. 구의원들 하는 게 뭡니까? 한 달에 두 번, 세 번 출근하고 동네, 동네 다니면서 어, 잔치, 잔치집에 가서 얼굴 사-, 내밀고 사진 찍어주고, 그러고 한 달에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월급 받고, 제가 사는 반송이라는 동네는요, 영구임대 아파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엘에이치 영구임대 아파트, 국민 도, 어, 부산도시개발공사 임대 아파트. 나이가 팔십, 팔십, 칠십 대는 할머니들이 그 파지를 주스려고 수레바퀴를 끌고 오르막길을 하루에 몇 번 다닌 줄 압니까? 그리고 시장에 가보십시오. 그 칠십, 팔십 대 할머니들이 콩나물 팔고 나물 팔고 그 엎드려 가지고 바닥에서 그렇게 나물 팔고 있습니다. 젊은 사람들 똑바로 들으십시오. 제가 지금 오십일곱입니다. 여러분들 내 나이 되면 굶어 죽어요. 지금부터 분명히 말씀하십시오. 기성세대 어른들에게 말씀하십시오. 구의원제도 시의원제도 없애달라고. 젊은 사람들 똑바로 들으십시오. 당신들이 제 나이 되면 굶어 죽습니다. 저는 물론 이제 우리 위에 어른들도 계시지만 저는 이렇게 말할 필요 없는 사람입니다. 그런데 왜 하는 줄 압니까? 젊은 사람들, 당신들을 위해서 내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. 이제 여러분들 말씀해야 됩니다. 기성세대 어른들에게 말씀하십시오. 구의원제도 시의원제도 없애달라고. 그런 구의원 시의원제도 있는 그런 사람들은 아무 하는 거 없이 우리들이 낸 국민 세금 축내는 사람들입니다. 그 사람 전국에 몇 명입니까? 한 달에 사백만 원, 오백만 원 월급 받아갑니다. 그 사람 밑에 보좌관들이 몇 명인 줄 압니까? 우리나라 일 년 예산 시의원들 그 사람들이 다 가져갑니다. 그 돈으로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 맛있는 거 사드리고 우리 정말 어려워서 공부 못하는 학생들 학용품 사주는 게 더 낫지 않겠습니까?